자, 오늘 함께 배워볼 라인댄스 기본 스텝은 coaster step입니다. Coaster step은 전진, 후진, 그리고 회전하는 버전, 이렇게 크게 세 버전이 있는데요. 자, 오늘은 주로 많이 사용되는 어, 후진 coaster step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aster step 뒤를 돌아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oaster step 오른발로 하는 경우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오른발을 뒤로 보냅니다. 뒤에 스텝 놓고 오른발로 중심 보냈습니다. 그리고 왼발을 가져와서 왼발로 중심을 이동하고 다시 오른발 앞으로 딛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발 뒤에 놓고 왼발 가져와서 together 하면서 왼발로 중심 바꾸고 다시 오른발은 앞으로 보내줍니다. 자, 오른발 한 번 더 해볼게요. One and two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자, 왼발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도 마찬가지로 뒤로 먼저 보내줍니다. Back step 놓고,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발 가져와서 together 하면서 오른발로 중심을 이동하고 다시 왼발을 앞에 디뎌줍니다. 자, 이것도 다시 한번 왼발 coaster step. 자, 마찬가지로 카운트로 one and two 이렇게 and 카운트로 쓰실 수도 있고 one, two, three 이렇게 한 박자씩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개 이 coaster step은 rock and recover step과 연결이 되어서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rock and recover step과 연결해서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방향으로 rock and recover 갈까 말까 동작이죠. 갈까 말까 동작해서 후진 coaster step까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 앞으로 갈까 말까 동작을 먼저 하시고 갈까 말까 하시고 그대로 이어서 방금 해본 동작 뒤에 놓고 모았다가 앞으로 놓습니다. 자, 연결해 보면 갈까 말까 coaster step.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른발 갈까 말까 coaster step. 자, 왼발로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왼발도 앞방향으로 갈까 말까 해서 그대로 뒤로 coaster step. 자, 한 번 더. One, two, three, and four. 자, 오른발과 왼발 한 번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and four. 왼발 one, two, three, and four. 자, 지금까지 함께 연습해본 이 coaster step은 오늘 배워볼 작품에서 삼 번 동작에 등장을 하게 되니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 작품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작품은 그때 그 사람이라는 곡에 맞춰 추는 라인 댄스인데요. 삼십사 카운트이고 네 방향을 바라보며 진행되는 포월 작품입니다. 그리고 태그와 restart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작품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 일 번 동작부터 뒤를 돌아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동작은 룸바 박스 스텝이 나옵니다. 룸바 스텝을 이용해서 박스 모양, 네모 모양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되는 스텝입니다. 자, 오른발로 시작을 할 거고요. 오른발을 오른쪽 옆방향에 한 걸음 딛고, 그리고 왼발을 가져와서 together 하면서 왼발로 중심을 바꾸고, 그리고 이 오른발을 다시 뒤로 딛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박자에는 쉬는 박자가 있습니다. Hold, 쉬고, 그리고 다시 이 왼발을 왼쪽 옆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오른발 가져와서 together 하면서 오른발로 중심 바꿔주시고, 마지막에 왼발 앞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마지막에 마찬가지로 쉬는 박자 있습니다. Hold. 자, 카운트로 하면 one, two, three, four 쉬고 five, six, seven, eight 박자에 한 박자 쉽니다. 자, 중심 이동은 오른발에 중심 주시고 왼발 가져와서 왼발로 중심 바꾸고 다시 뒤에 오른발을 놓으면서 오른발로 중심 이동합니다. 그리고 쉬고 왼발 왼쪽으로 이동할 때 왼발로 중심 주시고 오른발 가져와서 오른발로 중심 바꾸고, 그리고 왼발 앞에 놓으시면서 왼발로 중심 주고 마지막에 hold, 쉬는 박자 있습니다. 연습하실 때 바닥을 한번 보시면서 스텝을 해보시면 우리 발이 오른쪽으로 가서 뒤에 놓고 쉬고, 왼쪽으로 가서 앞에 놓고 쉬고, 요 스텝을 완성하게 되면 이렇게 네모 모양, 박스 모양대로 움직이, 움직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룸바 박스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카운트로 한 번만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하고 왼발에 힘주고 일 번 동작 마무리됩니다. 자, 이어지는 이 번 동작은 지금 중심은 왼발에 있는 상태고 오른발을 가져와서 옆에 딛습니다. 옆에 디드면서 hip sway, 우리, 어, 최근에 많이 배웠던 동작이죠. Hip sway, 엉덩이 돌리는 동작. 오른발을 옆에 두면서 오른쪽부터 hip sway 동작 세 번 있습니다. 오른발을 옆에 놓으면서 중심도 오른발로 주면서 오른쪽으로 엉덩이 한번 돌리고 왼쪽으로 엉덩이 한번 돌리고 오른쪽으로 엉덩이 한번 돌리고 세 번 돌렸고 마지막에는 왼발 가져와서 터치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일 번 동작이 왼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오른발 옆에 디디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터치. 요 터치할 때는 중심 그대로 오른발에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동작 한 번 더 할 건데요. 이번에는 hip sway 왼쪽부터 밉니다. 그러려면 왼발 왼쪽 옆에 디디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세 번 돌리고 마지막에 마찬가지로 오른발 가져와서 터치하고 마무리합니다. 이때도 중심은 여전히 왼발에 있고 터치한 발에는 중심이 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번 동작입니다. 이 번 동작 우리 카운트로 한번 다시 연결해 볼게요. 자, 일 번 이렇게 왼발에 힘주고 끝났습니다. 오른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입니다. 자, 삼 번 동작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터치하고 있는 이 오른발을 뒤에 딛고 그리고 바닥을 쓰는 듯이 움직이는 동작, sweep 동작이 나오는데 지금 오른발을 뒤에 디뎠기 때문에 중심 오른발에 있고 왼발을 바닥을 쓸면서 뒤로 보내줍니다. 보내주고 그대로 왼발을 다시 뒤에 딛고 오른발도 쓸어서 뒤로 갑니다. 여기까지가 원, 투, 쓰리, 포. 한 번만 더. 자, 이 번 동작 이렇게 끝, 이렇게 끝났고 삼 번 원, 투, 쓰리, 포 하고 쓸었고 파이브에 요 뒤로 간 오른발을 그대로 뒤로 디뎌주면서 우리 처음에 연습했던 코스터 스텝이 연결됩니다. 다시 한번 놓고 쓸고 놓고 쓸고 코스터 스텝 하시고 마지막에는 뒤에 있는 왼발 발볼로 바닥을 쓸어 올리는 브러쉬 A까지가 삼 번 동작입니다. 삼 번 동작 다시 연결해 볼게요. 오른발 뒤로 놓습니다.
놓고 쓸고, 놓고 쓸고, 코스터, 스텝, 브러쉬. 자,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부터 뒤로 가겠습니다. 놓고 쓸고, 놓고 쓸고, 코스터, 스텝, 왼발, 브러쉬. 이렇게 차 올립니다. 쓸어 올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삼 번 동작입니다. 자, 이어서 사 번 동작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 동작은 이렇게 들려있는 왼발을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내려놓고 그리고 브러쉬 동작 이어서 나옵니다. 브러쉬. 다시 들려있는 오른발 내려놓고 한 번 더 브러쉬, 브러쉬. 그리고 내려놓고 한 번 더 브러쉬 동작 나올 건데 이때 방향이 바뀝니다. 왼쪽으로 구십 도만큼 전환을 해서 왼발을 앞에 놓고 오른발 브러쉬까지 세 번 연속합니다. 놓고 브러쉬, 놓고 브러쉬, 다시 놓고 브러쉬. 마지막 세 번째 놓, 놓을 때 방향이 전환됩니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자, 삼 번 동작이 우리 이렇게 왼발, 왼발 들려있는 상태에서 끝났고 사 번입니다. 놓고 브러쉬, 놓고 브러쉬, 방향 바꿔서 놓고 브러쉬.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 들려있는 오른발 앞으로 갈까 말까 해서 마무리합니다. 자, 카운트로 연결해 볼게요. 왼발 들려있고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자, 앞방향에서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들려있고 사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마지막에 갈까 말까로 동작 마무리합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제 쭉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룸바 박스 스텝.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이렇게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동작 다 배워보았는데요. 오늘은 태그와 restart가 등장하지 않으니 일 번부터 사 번 동작까지만 음악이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에 한번 맞춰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시작합니다. 오른발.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이 번, 삼 번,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 번, 일 번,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이 번, 삼 번입니다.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브러쉬. 일 번,
그 어느 날 차 안에서 내게 물었지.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람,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한 사람, 안녕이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지금은 어디에서 행복할까? 어쩌다 한 번쯤은 생각해줄까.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 그 사람. 외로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언제라도 감싸주던 다정했던 사람,
일 번,
그러니까 미워하면 안 되겠지.
이 번, 삼 번,
다시는 생각해서도 안 되겠지.
사 번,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었네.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오늘은 일 번과 이 번 동작이 동일한 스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Vine step과 V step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 번 동작에서는 뒤에 나오는 V step이 왼발로 시작하는 V step이 먼저 나오고 이 번 동작에서 나오는 V step은 오른발부터 움직이는 V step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V step 먼저 한번 연습해보고 동작 설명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V step은 알파벳 V 모양처럼 발을 움직인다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V는, 알파벳 V는 위쪽이 넓게 벌어져 있고 아래쪽이 좁게 붙어 있습니다. 이것처럼 발도 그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부터 먼저 V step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 step 오른발을 넓게 앞쪽 대각선 방향으로 열어서 스텝 놔주시고 왼발도 대각선 앞방향으로 넓게 열어서 스텝 놓습니다. 자, 이렇게 넓어지게 두 번 스텝을 옮겼고 다시 이번에 오른발부터 제자리로 좁게 돌아갑니다. 왼발도 가져와서 제자리로 좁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넓게 두 번 갔다가 좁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스텝, V step입니다. 한 번 더 카운트 붙여서 연습해 볼게요. 오른발입니다. 원, 투, 쓰리, 포. 중심도 오른발 중심, 왼발 중심, 오른발 중심, 왼발 중심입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로 시작하는 V step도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움직이는 방식은 동일한데 왼발부터 이번에는 V step 해봅니다. 왼발 앞쪽으로 넓게 열어주고 오른발 앞쪽으로 넓게 열어주고 이번에는 왼발부터 좁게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마지막에 오른발 가지고 오셔서 제자리 좁게 붙여줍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넓게, 넓게, 좁게, 좁게. 카운트로 원, 투, 쓰리, 포. V step 연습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 번과 이 번 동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동작부터 자, 오른발로 시작하고 vine step과 V step이 연결돼서 나옵니다. Vine step 오른발, 오른쪽 옆방향에 한 걸음 놓고 따라가는 발 뒤에 놓고 다시 오른발 옆방향에 놓고 왼발 가져와서 터치합니다. 터치하는 발에는 중심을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vine step 오신 다음에 왼발부터 V step 합니다. 넓게, 넓게, 좁게, 좁게.
여기까지가 일 번 동작입니다. 지금 vine step 왔고 이어서 왼발부터 시작하는 V step도 연결돼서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른발 vine step, 바, 인, 스, 탭, 왼발부터 V, E, 스, 탭 하고 오른발에 힘주고 일 번 동작 마무리됩니다. 카운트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오른발에 힘주고 일 번 동작 마무리됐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번과 이 번은 동일한 스텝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 번 동작 왼발로 vine step부터 시작합니다. 왼발 옆에 놓고 오른발 뒤에 놓고 왼발 다시 옆에 놓고 오른발 터치. 이렇게 터치하는 발에는 중심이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오른발로 시작하는 V step 연결돼서 나옵니다. 넓게, 넓게, 좁게, 좁게. 마지막에는 왼발에 힘주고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가 이 번 동작입니다. 자, 이 번 동작 다시 해볼게요. 일 번 동작이 왼발 터치하고 있는 상태로 마무리됐고 이 번입니다. Vine step, 바, 인, 스, 탭. 오른발로 시작하는 V, E, 스, 탭 하고 왼발에 힘주고 끝났습니다. 자, 이번엔 카운트 붙여서 연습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발 힘주고 끝납니다. 삼 번 동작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른발 이렇게 터치하고 있는 상태로 이 번 동작이 끝이 났고 삼 번 동작은 이 오른발로 rocking chair step, 앞뒤로 갈까 말까 동작 한번 하겠습니다. 앞으로 먼저 갈까 말까 하시고 뒤로도 갈까 말까 하시고 왼발은 그 자리에 그대로 축처럼 두시고 오른발만 앞으로 갈까 말까 뒤로 갈까 말까 하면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중심만 이동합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중심이 다시 왼발로 돌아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은 우리 스텝 터치라는 동작이 나오는데 스텝, 스텝 터치를 제자리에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스텝은 그야말로 발을 그냥 딛는 것, 스텝이라고 부르고 터치는 이렇게 터치. 터치하는 발에는 중심이 가지 않습니다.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이렇게 기본적인 동작인데요. 스텝 터치. 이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 번 동작을 rocking chair 한번 하시고 스텝 터치를 오른발로 살짝 대각선 앞방향을 향해서 놓으시면서 스텝, 왼발 가져와서 터치. 그리고 왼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서 스텝, 스텝, 터치. 여기까지가 삼 번 동작입니다. 그럼 rocking chair와 스텝 터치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이 연결돼서 삼 번 동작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rocking chair, 스텝 터치, 스텝 터치까지가 삼 번입니다. 자, 이어지는 사 번 동작의 원, 투, 쓰리, 포도 스텝 터치 동작이 나오는데요. 이때 방향이 한번 전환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구십 도만큼만 사분의 일 턴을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대각선 방향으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하고 돌아와서 삼 번 동작이 끝났고 사 번은 방향을 전환하면서 오른발부터 스텝 터치 동작을 옆방향을 향해서 한번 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구십 도만큼 방향을 전환해서 오른발 옆에 스텝, 왼발 가져와서 터치, 다시 왼발 옆에 스텝, 오른발 가져와서 터치. 여기까지가 사 번 동작의 원, 투, 쓰리, 포입니다. 자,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늘 작품에는 두 번의 restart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각각, 어, 삼 번 wall과 아홉 번째 wall이, wall에서 삼 번 동작까지 하신 이후에 restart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삼 번 동작은 rocking chair와, rocking chair와 사선으로 스텝 터치까지 하신 다음에 여기까지 하시고 restart가 등장하기 때문에 다시 일 번으로 동작이 돌아갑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이하게 오늘 나온, 오늘 배워본 이 작품에서는 restart가 등장하기 직전에 삼 번 동작만 살짝 변형이 돼서 나타납니다. 자, restart가 등장하기 직전에 삼 번, 삼 번 동작이 원래는 삼 번 동작 rocking chair와 스텝 터치 동작인데 직전에 삼 번에서만 rocking chair를 두 번 반복하는 스텝으로 등장을 합니다. 자, 제가 restart 등장하기 전에는 미리 말로 알려드릴 텐데요. 만약에 이게 조금 헷갈리시고, 어, 부담스럽다, 기억하시기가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삼 번 동작 그대로 하시고 restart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restart는 나오기 전에 제가 미리 알려드릴 거고, 어, 여섯 시 방향에서 한 번, 그리고 아홉 시 방향을 바라봤을 때 한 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라인 댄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입니다. 일 번, 출발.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이 번, 삼 번. 방향 바꾸고 사 번입니다. 다시 일 번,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사 번, 일 번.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V스텝, vine step. 다시 V스텝. 삼 번입니다. 방금 restart였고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사 번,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삼 번,
당신을 사랑했어요.
일 번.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 소리 숲이 우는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자, 여기 restart rocking chair 두 번입니다. 다시 일 번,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이 번까지 마무리.